안녕하세요. 치과스터디 칠입니다. 살면서 치과를 한 번도 안 갈 수 있을까요? 물론 문제가 생겨도 안 갈 수는 있겠지만 수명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피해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치과입니다. 치아도 수명이 있으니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겠죠? 미리 알고 예방해서 심각한 상황을 만드는 일은 없도록 치리와 함께 스터디 해볼까요? 제가 최근에 친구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요. 치과 가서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잇몸 쪽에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서 잇몸 치료를 추가적으로 권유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크게 이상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치료를 하는 게 좋은 건지 하는 내용이었어요. 과잉이 아닌지 생각도 들고요. 과잉일까요? 일단 잇몸 질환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고 답을 알려드릴게요. 치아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데 시리거나 욱신거리거나 또는 붓고 피가 나는 증세가 있으면 잇몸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뭔가 볼록 튀어나와 있거나 색이 붉어진다거나 평소와는 다른 이질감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어요. 생각보다 잇몸 질환은 누구에게나 흔하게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내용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잇몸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일단 치과에 가셔서 엑스레이를 찍어 보셔야 해요. 왜냐하면 육안으로는 잇몸 안쪽 부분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황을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치아 뿌리 쪽에 고름이 차 있는 모습이나 문제가 생긴 부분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치료가 가능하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이 없거나 약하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두었다가 악화되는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 치아를 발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잇몸 안쪽 염증은 잇몸뼈를 녹이거든요. 뼈가 없어지면 당연히 치아를 받쳐줄 수 없기 때문에 치아도 흔들리다가 뽑히게 되겠죠. 앞에 얘기를 연결해보면 제 친구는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도 받았는데 굳이 또 추가적인 잇몸 치료를 해야 되는지 의문인 거죠. 왜냐하면 볼록 튀어나오긴 했지만 그게 아프지도 않고 조금 거슬리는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엑스레이상 보면 안쪽으로 이상 소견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추가 치료를 권유해 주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케일링도 받은 친구가 받게 될 추가적인 잇몸 치료는 뭘까요? 치은염 같은 초기 질환 단계에서는 치주소파술과 치근활택술이라고 해서 치아 뿌리 쪽의 치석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스케일링은 치아 겉면의 치석만 제거하기 때문에 잇몸 안쪽으로는 제거를 하지 않아요. 제거하는 깊이에 따라 마취가 필요하고 한 번에 모든 치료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치아 부분을 나누어서 진행하기도 해요. 갈고리 모양의 치과기구로 안쪽을 긁어내는 방법으로 진행된답니다. 보험 진료고요. 잇몸 질환이 더 심해져서 치주염 단계가 되면 이제 잇몸 수술의 영역으로 들어가요. 치은 박리소파술, 치은 절제술이라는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치은 박리소파술과 치은 절제술은 안쪽 깊은 곳까지 염증이 퍼져 있기 때문에 잇몸을 절개해서 안쪽에 있는 염증을 긁어내 제거하고 봉합하는 치주 수술이랍니다. 보험진료 적용이 되고요. 수술은 매우 아파요. 우리 치랭이님들은 여기까지 가실 일이 없으셔야겠죠? 잇몸이 붓고 피나고 아플 때 그냥 약국에서 판매하는 잇몸약을 먹으면서 괜찮아지겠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잇몸약은 잇몸 질환을 개선시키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약으로 치료하려고 하지 마시고 치과에서 검사를 먼저 받으셔야 합니다. 잇몸약은 치료를 받고 나서 일시적으로 보조가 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마음 편안한 상황을 유지해 주시는 게 사실 만병통치 아닐까요? 잇몸 질환은 구강위생이 좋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몸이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돼도 생길 수 있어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가장 무섭답니다. 모르고 있다가 발견했을 때는 상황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 건강검진 받듯이 일 년에 한 번은 구강검진 겸 엑스레이 촬영과 스케일링, 요 공식만 지켜주시면 큰 문제로 진행될 일은 거의 없겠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복습은 위에 뜨는 링크에서 다지시길 바랍니다. 치과스터디는 매주 금요일 두 시 찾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 수고하셨습니다.